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체 중에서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100여 년 전에 비로소 존재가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바이러스라는 명칭의 어원은 라틴어의 독이라는 의미이며 일반 현미경으로는 볼 수 없는 현재까지 발견된 병원체 중에서 크기가 가장 작은 병원체입니다. 인류 역사상 바이러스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기원전 1400년경 고대 이집트의 수도였던 멤피스의 벽화에 기록된 소아마비에 걸린 수도승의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림에서는 소아마비에 걸려 가늘어진 한쪽 다리를 작대기에 의지한 채 서 있는 수도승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원전 1196년에 사망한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인 람세스의 5세의 미이라 얼굴에서 천연두 흔적이 있는 것을 보면 이미 수천 년 전부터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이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바이러스는 식물에게만 감염되는 식물 바이러스가 있고, 또 사람을 비롯한 동물에게 감염되는 동물 바이러스가 있으며, 심지어는 세균에게 감염되는 세균 바이러스인 박테리오파지 등 지구상에는 현재까지 약 2600여 종류의 바이러스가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세균은 독립된 생명체라서 스스로 생리대사를 유지하며 증식하지만, 자연에 노출된 바이러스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니라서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아주 작은 단백질 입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연 환경에서 바이러스 혼자서는 증식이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바이러스가 동물에게 감염되면 세포에 달라붙은 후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키를 사용해서 세포의 문을 열고 세포 속으로 들어오는데, 이때 키가 맞지 않으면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감염되지 않는데, 이를 가리켜서 숙주의 특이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돼지의 세포만 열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라면 사람의 세포에 접촉되더라도 사람 세포의 문을 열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감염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물 세포는 물론이고 사람 세포의 문도 열 수 있는 맞는 키를 가지고 있는 골치 아픈 바이러스라면 동물이나 사람을 모두 감염시킬 수 있는데, 이러한 바이러스를 가리켜서 인수공통 감염 병원균이라고 합니다.
지난 2000년대 들어 전국으로 확산되었던 조류 독감 인플루엔자가 바로 인수 공통 감염병이며 2002년 중국에서 발생했던 사스나 2012년 4월 사우디아라비아의 중동 지역에서 발생했던 메르스, 또 2019년 11월 무렵 중국 우한지방에서 발생해서 전 세계를 혼란에 빠뜨린 코로나19 호흡기 질병 등이 모두 인수 공통 감염병인 것입니다. 사스나 메르스, 코로나19 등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모두 감기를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돌연변이를 일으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현재 7종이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평소 우리의 몸에 증상 없이 존재하고 있을 수 있는데 감기 바이러스가 대표적인 예이며, 또 몸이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저하되었을 때 입술을 부르트게 하는 헤르페스 바이러스도 있습니다. 바이러스 검사는 바이러스의 실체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겠지만 크기가 겨우 사람 머리카락 두께의 1000분의 1 정도 크기라서 일반 광학 현미경으로는 관찰이 불가능하고 고가의 특수 전자현미경을 사용해야 하는데, 바이러스의 양이 적으면 검사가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연구 목적이 아닌 일반적인 검사 방법으로는 널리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검사는 바이러스의 구성 성분인 핵산에서 특정 부위를 기하급수적으로 증폭시켜 바이러스 특징을 신속 정확도 높게 확인하는 RT-PCR 검사법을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혼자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생명체가 아니고 세포 안에 들어가서 세포의 기능을 빌려서 증식하는 병원균이기 때문에 세균처럼 항생제를 이용해서 죽이는 방법은 불가능합니다. 더러 몇 종류의 특정 바이러스에 한해서는 항바이러스 약품이 개발되어 치료 효과를 보이기도 하지만 아직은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대증요법과 함께 면역력에 의존하는 방법뿐입니다. 우리들이 새에게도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몇 가지 질병이 있지만 이 역시 아직은 확실한 치료 방법이 연구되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세균 감염에 의한 질병으로 면역력이 저하되지 않았는지 살펴서 면역력을 회복시켜주고 면역력에게 도움을 청해보는 방법을 시도해야 합니다. 다음 기회에는 우리들의 새에게 어떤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이 있으며 어떻게 대처해 나가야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